하나님의 말씀 히브리서 11장 16절입니다. 저희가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저희의 하나님이라 일컬음을 받으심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저희를 위하여 한 성을 예비하셨느니라. 아멘. 오늘은 고향이 천국인 하나님의 자녀들이라는 특별한 제목을 가지고 우리가 말씀을 받겠습니다. 전능하신 창조주 하나님의 합법적인 자녀라는 이 권리와 그리고 권세를 받게 되면 그때부터 신분 상승이 엄청나게 높아져서 모든 천사들이 이제 섬기는 그 대상으로 신분이 높아집니다. 수천억 이상의 천사들은 하늘나라의 일꾼이며 하나님의 자녀라는 이 엄청난 권세와 신분을 받은 자들을 위하여 섬기라고 보내는 천사들이 서게 됩니다. 성부 아버지의 마스터 플랜은 하나님의 자녀를 삼기 위한 목적으로 천지가 창조되고 모든 것이 완성되기 직전에 마지막 창조의 최고 목적인 인간의 영혼을 6일째 창조하시고 쉬신 것입니다. 엘로힘께서 3일째 전능하신 창조주께서 창조주께로부터 만들어진 영혼이 죽기 전에 꼭 해결받고 신분을 확보하고 죽어야만 하는 것이 하나님의 자녀라는 권세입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을 보겠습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예수님 이름을 믿는 자들에 한하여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그랬습니다. 예수님 한 분을 마음속에 구세주로, 주인으로, 목자로, 왕으로, 하나님으로, 제2의 전능하신 창조주 하나님으로 모시고 예수님 죄에서 구원할 자는 이름을 진실로 생명의 주인으로 믿는 사람은 성부 아버지께서 이 조건에 근거해서 하나님의 합법적 천국의 법적으로 전능하신 창조주의 자녀라는 권세를, 이 권세는 대단한 권세입니다.
이건 우주적 권세입니다. 전능자의 권세며 영원한 권세입니다. 예수님 한 분으로. 예수님이 누구시예요? 삼위일체 중에 제2의 전능하신 창조주, 창세기 1장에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모든 것을 창조하신 그 엘로힘 중에 한 위 되시는 독생하신 하나님, 요한복음 1장 18절에 이후에 전능하신 창조주를 구원자로, 주인으로, 목자로, 왕으로 섬기기 위하여 받아들이는, 하나님으로 정말 인정하고 받아들이고 그 사실을 믿는 자에 한하여 천국의 영원한 하나님의 자녀라는 특권을 받게 하십니다. 이건 우주를 다 줘도 받을 수 없는 권세입니다. 이건 성부 아버지께서 주시는 권세인데 이것은 영원한 기준과 조건이 있습니다. 삼위일체 전능하신 창조주 하나님 중에 이후에 독생하신 하나님, The Son of the Living God, 요한복음 1장 18절, 나를 창조하고 나를 죄에서, 사탄에게서, 지옥 갈 운명에서 건져준 그 세이비어, 그 이후에 전능하신 창조주를 인정하고 자기 영혼 속에 받아 모시면서 존귀하신 이름을 믿고 따르는 자에게 한하여 성부 아버지께서는 성자 예수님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합법적으로 주시되 그 법적인 그 권리 안에는 New Creation, 영혼의 새로운 창조를 통하여 창조주께서 가진 유일한 영원한 생명, 이터널 라이프, 창조주가 가진 그 생명을 새로운 창조주의 생명을 넣어주면서 New Birth, Regeneration, Born Again 하게 하실 때 비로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예요. 나의 한 영혼에 대한 거듭나기 전 before와 거듭난 후에 애프터가 새로운 창조라고 하는 이 엄청난 두 번째 창조를 통해서 어떤 영혼 상태로 우리가 바뀌고 뒤집어지고 새로워졌는가, 왜 새 사람인가, 왜 이거를 2주 3주 계속 그 심각성과 중요성과 엄청난 가치에 대해서 우리가 듣고 배웠습니다. 영혼이 죽느냐 사느냐 하는 운명이 걸린 문제가 예수님 한 분에 의해서 결정난다는 것을 이제는 뼈가 저리도록 느껴야 된다. 그 말. 뼈가 저리도록. 하나님께로부터 태어나는 것은 여기에 조건이 있는데 그것은 창조주의 영생 생명이 영혼 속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이 영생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은 천국에서 오셨다고 요한복음 10장에서 알려주고 있습니다. 양에게 생명을 주러 왔다 할 땐 ζωὴν αἰώνιος, 영원한 창조주가 가진 생명을 주러 왔고, 이 생명을 인간이 받기 위해서는 인간의 원죄와 자범죄를 예수님이 가져가서 성부 아버지 앞에서 죄 처리를 해야 되고 죄 값을 지불해야 되고, 이 죄로 인한 저주까지도 예수님이 몽땅 가져가서 예수님 스스로 하나님 앞에서 예수님 자신이 담당했어야만이 가능한 겁니다. 그러니까 새로운 창조라고 하는 이 역사는 반드시 십자가의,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건을 근거로 하는 믿음이 아니면 이거는 진짜 믿음이 아닙니다. 막연한 그냥 입술에 앵무새 같은 믿는다는 표현은 이것은 성경적이 아닙니다. 십자가의 사건을 받아들일 때 우리의 죄를 예수님이 다 가져가는 거예요. 죄값도 가져가고 저주도 가져가는 거예요. 고린도후서 5장 19절을 보겠습니다. 곧 하나님께서 예수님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계시사 세상을 하나님 성부 아버지와 화목하게 하시며 그들의 죄를 그들에게 뭐 하지 않아요? 돌리지 않아요. 죄를 가져가고 저주도 우리 죄를 예수님이 대신 받고 하나님의 그 진노, 에베소 2장 3절에 본질상 진노의 자식인 그 진노까지도 그 아들에게 쏟아냈다 그 말이에요. 우리가 창조주께로부터 영원히 버림당해야 될 그런 영혼 상태, 옛사람의 영혼은 우리 죄를 우리가 뒤집어 쓰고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그 죄값을 받아가지고 심판받고 진노의 대상이 되어 지옥불에 던짐을 받아야 되는데 예수님이 그걸 다 끌어안고 예수님이 우리 대신 담당했어요. 대신, 이 대신이라는 단어가 많이 나옵니다. 예수님 안에서. 그 예수님의 십자가를 내 죄를 해결하기 위한 결정적인 근거를 마음속에 영혼 속에 받아들이냐 이게야. 받아들이는 믿음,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이걸 근거로 해서 우리 죄를 우리에게 안 돌리고 누구에게 돌렸어요? 아들에게 돌리는 거예요. 예수님께 돌리는 거예요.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 제1위의 성부께서 제2위의 성자 하나님께 모든 걸 돌리는 거예요. 그 믿음을 근거로 해서 영생 생명을 우리 속에 넣어주기 위해서 오셨는데, 결정적으로 믿는 자들에 한하여 성령의 하나님이 우리 속에 들어와서 이 생명을 우리에게 넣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영원한 권세를, 천사들이 부러워할 권세를, 이 권세를, 그래서 하나님께로 난 자라는 이 어마어마한 우주적 특권은 창조주가 살아계시다. 그 창조주는 삼위일체 전능하신 창조주시다 하는 것을 창세기 1장에 32번 나왔던 엘로힘을 알려야 됩니다. 하나님의 자녀 된다고 하는 것은 세 가지를 꼭 근거로 해서 하나님의 자녀 되는데, 첫째로 하나님께로 태어나야만 된다. 태어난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영원한 영생 생명이 그 영혼 속에 이식돼야 된다. 들어와야 된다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씨가 그 영혼 속에 들어갔다 이게. 하나님의 새 생명이 들어갔다 이게. 모든 것을 새롭게 창조해놨기 때문에 옛날에 내 영혼 상태가 결코 아닌 거예요. 새 것이 됐다 이게. 새 것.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께로부터 반드시 태어나야 돼. 새로운 창조. 그러니까 진짜 born again 크리스천은 자기가 자기를 알고 자기가 자기를 인정해요. 이 말씀의 잣대를 자기 영혼에 딱 비춰보면 나는 새 사람이 맞다. 자기 양심이 자기를 못 믿어줘. 그러면 회개해야 돼. 예수님과 이 세상에서 예수님과의 그 영혼의 커넥션이 안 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가 없어요. 왜? 예수님께서 천국에 가서 성령의 하나님을 보내시기 때문에 아무한테나 보내는 게 아니야. 예수님과 생명적 커넥션이 되는 이 요한복음 1장 12절이 된 자에 한하여 성령의 하나님이 들어가서 새 생명을 넣어주면서 새로운 창조와 새로운 탄생이 된 합법적인 하나님의 자녀로 태어날 때 하나님의 자녀라는 권세를 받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내가 천국에 가는 것이 너에게 유익이라. 요한복음 16장에서 내가 가지 아니하면 보혜사 성령의 하나님이 안 들어가. 내가 가서 그를 너에게 보낼 것이다. 어떤 자에게? 예수님이 그 영혼을 들여다보시는데, 마음을 들여다보시는데 성경적 믿음을 가진 자, 십자가의 사건을 인정하는 거야. 바로 나 때문에 오셨고 나 때문에 죽으셨고 나 때문에 내 죄를 가져갔고 내 죄값을 지불하고 내 저주를 예수님이 친히 대신 담당하셨다. 그걸 믿는 근거로 해서 아버지가 우리 죄를 우리에게 돌리지 않는다. 고린도후서 5장 19절에. 하나님의 뜻은 아들 독생하신 하나님 제2의 하나님 예수님을 믿고 영원한 생명을 얻는 것이 아버지 하나님의 뜻이라잖아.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요한복음 3장 3절을 보겠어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거기까지 잠깐이요. 너무너무 중요한 말씀은 예수님은 토시 하나도 떨어지지 않는 제2의 전능하신 창조주 위치이기 때문에 이 진실로 할 때는 이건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야. 예수님께서 진실이라는 단어를 쓸 때는 이건 인간에게 중요한 내용을 포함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걸 반복적으로 할 때는 이건 절대적인 거야. 이건 절대 기준인 거야. 이거를 뒤틀거나 여기다 덧붙이거나 빼거나 늘리거나 줄이는 이자는 잘 들어요. 이게 분별이에요. 이거는 성령의 사람이 아닙니다. 이건 성령의 예수님의 영을 받은 성령을 받은 사람은 예수님의 말씀을 토시 하나도 빼는 걸 두려워해요. 이건 큰일 나는 일이거든. 이 세상에서 이 큰일 나는 일은 하나님의 말씀을 토시 하나로 빼거나 늘리거나 인간적으로 줄이거나 늘리면 안 돼요. 예수님이 가리키신 말씀은 억만분의 1의 오차가 없기 때문에 토시 하나를 인간이 빼거나 늘리거나 줄이거나 우습게 여기거나 농담으로 여기면 이건 큰일 나는 일이야. 알겠어요? 그러니까 그 누구도 어느 누구도 예외 없어요. 예수님이 가리킨 내용을 이상하게 늘리거나 줄이거나 빼거나 뒤틀면 이건 성령의 워킹이 아니라는 거를, 이 분별을 가지라 그 말이야. 예수께서 진실을 반복적으로 두 번 강조합니다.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천국을 볼 수 없느니라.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 그랬어요. 여기서 거듭난다는 단어의 원문은 위로부터라는 뜻이야. 위로부터. 위가 어디야? 하늘로부터. 하늘이 어디야? Third heaven, Kingdom of heaven, Kingdom of God. 천국으로부터 태어난 사람이 아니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가 없어. 죽기 전에 이 세상에 살면서 천국에 대한 개념 자체가, 의식 자체가 그의 영혼 속에 없어. 아이고 뭐 죽으면 끝나는 거지 이거야. 아니면 막연하게 그런가 보다 하지 그 인식이, 그 중요성이 없어. 새 사람을 만들 때 성령님이 그 안에서 새 영을 가지고 새 마음을 가지고 새 생명을 가지고 가르쳐주고 알게 하고 인도하고 깨닫게 하고 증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듭나기 전에 그 영혼의 메커니즘과 거듭난 후에 영혼의 메커니즘은 달라. 거듭나기 전에 사람들의 영혼에는 예수님을 막 싫어하고 막 미워하고 거부하니까 썩고 죽고 거부까지 하고 사탄을 따르고 어두움, 즉 사탄의 본질과 지옥적이고 이 세속적인 것을 사랑하는 영혼 상태니까. 여기서 중요한 단어가 있어요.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를 못 본다. 즉 내세관이 없어. 이 땅에 살면서 죽을 때까지 내세관이 없어. 보이지 않는 것에 관심 없어. 천국 지옥에 대한 이런 내용은 그는 사실상 거부하고 듣기 싫어. 듣기 싫어. 이게 이상한 거지. 이게 진짜가 아니라는 증거야. 두 번째는 하나님 나라에 못 들어가. 이게 3절과 5절이 두 개가 이건 영원한 기준이야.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인식이 안 들어가면 이건 거듭난 게 아니야. 실제로 천국에 못 들어가. 절대로 못 들어가. 그래서 여기 이 거듭난다고 하는 원문은 여러분이 배웠잖아요. 아노텐이란 단어는 위로부터, 하늘로부터, 천국으로부터 한 번 더 탄생을 받은 영혼이 아니면 그 뜻이야. 그럼 하늘로부터 성령으로부터 하나님께로부터 태어난 사람은 그 영혼 상태가요, 신기하고 신비해요. 마태복음 11장을 보겠어요. 12절. 세례 요한의 때부터 지금까지 천국은 뭘 당해요? 침노를 당한다. 침노하는 자는 빼앗느니라. 천국은 요한복음 3장 3절에서 거듭난 영혼들에게만 중요한 세계입니다. 중요한 나라예요. 하나님 나라를 인식이 들어갔으니까 이 세상이 다가 아니네. 천국을 향해 침노해 가는 자들. 마태복음 13장 11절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에게는 허락되었으나 저에게는 아니 되었다. 예수님을 믿고 거듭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있다고 했습니다. 천국과 지옥, 예수님의 증거는 죽어볼 필요가 없고 가서 확인할 필요가 없어. 왜? 억만분의 일이라도 예수님은 토시 하나도 거짓이 없으니까. 믿으십니까? 잘 들어요. 예수님은 천국에서 오셔서 천국을 증거하고 지옥을 증거하고 죽음 저편의 세계를 증거하고 천국으로 올라가셨잖아. 저나 여러분이나 죽어본 적 있어? 없어. 죽어볼 필요도 없어. 가보고 있네 없네 할 것이 없어. 우리는 불신자가 아니야. 우리 안에는 새로운 것들로 이루어진 새로운 창조가 된 그 영적인 ecosystem과 생태계와 그리고 새로운 메커니즘이 우리 영혼 속에 창조가 돼 있기 때문에 성령님이 그냥 가르치면 성경 자체가 그냥 100% 다이렉트로 믿어지게 돼 있다니까. 그래서 새로운 창조가 그렇게 필요한 거야. 천국으로부터 한 번 더 탄생받은 영혼은요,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인식이 들어가기 때문에 참 신기해요. 우리는 땅에서 창조되었어요. 그런데 다시 한번 거듭날 때는, 다시 한번 두 번째 태어날 때는 하늘로부터, 천국으로부터 예수님이 내려오시고 성령의 하나님이 내려오셔서 우리 영혼 속에 들어와서 천국에 계신 하나님의 새 생명, 영생 생명을 우리 속에 넣어줘서 태어났기 때문에 거듭난 영혼의 실제적인 고향은 천국인 거예요. 거듭나기 전에 우리의 영혼은 대한민국에서 태어났잖아, 우리가. 그러나 거듭날 때는 이 땅에서 생명이, 새 생명이 주어진 게 아니라 영생 생명이 천국으로부터 하나님의 생명이 예수님이 가져오고 성령님이 직접 우리 속에 넣어줬기 때문에 거듭난 영혼 속에 있는 새 생명은 그 출처는, 그 시작은 위로부터, 하늘로부터, 천국으로부터 내려와서 우리 속에 들어왔기 때문에 거듭난 영혼의 실제적인 고향은 천국인 거야. 그래서 오늘 설교의 제목이 고향이 천국인 하나님의 자녀라는 제목이에요.
보십시다. 본문으로 돌아가 봅니다. 히브리서 11장 16절. 저희가 이제는 거듭난 후에는 더 나은 뭘 찾아요? 본향을 사모했다. 그런데 그 더 나은 본향이 어디요? 이 땅이요, 하늘이요? 곧 어디에 있는 것이야? 하늘에 있는 것이라. 그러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라 일컬음을 받으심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우리의 더 나은 본향은 하늘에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말하면서 본향을 사모해요. 하늘에 있는 본향을 사모한다고. 하늘로부터 태어난 거듭난 영혼은. 그래서 하나님께서 천국을 사모하는 자들을 위하여 한 성을 예비해 놨다는 거야. 예루살렘 성, New Jerusalem, 계시록 21장에 나오잖아. Better country, a heavenly라는 더 나은 고향을 가리킵니다. 여기서 본향은 고향이에요. 고향. 고향. 본향 하니까 이게 확 와닿지 않는데 이게 고향이라는 뜻이야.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난 그 출처는, 그 시작은 하늘이었기 때문에, 천국이었기 때문에 거듭난 영혼의 고향은 천국인 거야. 그래서 찬송가에 돌아갈 내 고향 하늘나라, 그렇게 되는 거야. 이게 성경적인 거예요. 그래서 오늘 설교 제목이 고향인 천국인 하나님의 자녀들, born again 크리스찬들, 새 사람들 영혼들은 천국으로부터 받은 그 새 생명이 천국으로부터 내려왔기 때문에 거듭난 영혼의 고향은 어디요? 천국인 거예요. 마태복음 13장을 보겠습니다. 44절. 머리로 신앙생활하는 거 아니옵시다. 입술로 신앙생활하는 거 아니옵시다. 이제는 가슴으로 영혼으로 신앙생활하십시다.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샀느니라. 이건 엄청난 내용을 가진 비유입니다. 인간이 이 땅에 살면서 죽은 후의 세계의 이 심각성과 중요성을 인식할 때 여러분, 그가 언제였습니까? 그래서 요한복음 3장 3절을 예수님은 마태 13장 44절로 연결합니다. 진짜 천국은 감추인 보화와 같이 비유를 했어요. 왜? 깨닫지 못하니까. 깨닫지 못하니까 인간은. 정말 거듭나면 하나님 나라를 죽어보지 않아도 알게 되고 인정하게 되고 본향을 사모한다 그랬잖아요. 사모한다고. 사모한다는 이 원문의 직역은 또 다른 내용이 하나 있어요. 그리워하는 거야.
이 세상에 살면서 천국을 그리워하는 거예요. 이 세상에 살면서 이 땅에 사는 사람은 타향살이처럼 거듭난 영혼들이 생각한다는 거예요. 이 땅에 살면서 이 세상이 전부처럼 생각했던 사람이 거듭나고 난 후에 이렇게 영혼이 바뀌는 거예요. 새 사람의 영혼은. 잘 들어요. 정말 잘 들으세요. 여러분의 영혼을 지금 한번 이 말씀에 갖다 들이대 봐요. 대입해 봐요. 양심의 소리를 들을 거예요. 내 영혼의 진정한 거듭난 영혼의 고향은 천국인데 천국을 그리워하면서 이 세상을 타향살이로 생각하는 거야. 잠깐 내가 나그네처럼 머무르는 이 세상인데 주님이 나를 이제 부르면 나는 육체를 벗어버리고 지구를 떠나 내 진정한 거듭난 내 영혼의 본향, 나를 기다리는 창조주 우리 아버지와 내 주님이 거기서 나를 기다리고 있어. 진짜라면 천국을 그리워하는 초대교회 신자들과 같아야 될 거 아니야. 이 고린도후서 5장 1절. 만일 땅에 있는 우리의 육체가 장막집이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이 있어. 하나님께서 직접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지어진 집이 있어. 그런데 인간의 손으로 지은 게 아니야. 이 세상이 아니라는 뜻이지. 그런데 문제는 땅이 아니라 하늘, 이 서드 헤븐을 가리키는 거예요. 서드 헤븐, 셋째 하늘, 즉 낙원과 천국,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 요한복음 14장 2절에 아버지 집에 너희들의 처소를 예비하러 가시는 거기가 바로 영원한 천국에 있는 집이야. 우리에게 있는 줄 안다 이거야. 바울이 셋째 하늘에 낙원에 직접 갔다 왔어. 확인하고 고백하는 거예요 지금. 예수님의 약속이 진실이었다는 것을. 천국이 얼마나 자기한테 중요한지 자기 전 재산을 팔아서 감춘 보화를 와 바꿔버렸다고 그러잖아. 이 세상에 그 무엇보다도 자기 거듭난 영혼의 그 영적인 영혼 상태는 자기가 영원히 살 그 heavenly house, Eternal house, 창조주께서 지어지고 예수님 제2의 창조주이신 예수님이 지어진 집이 얼마나 찬란하고 삐걱번쩍하겠어. 그거를 그리워하고 사모하고 침노에 들어가고, 발견한 사람은 침노에 들어가는 거야. 침노에 가는 거야. 그런데 어느 정도 침노에 가느냐, 어느 정도 중요하게 여기느냐. 자기의 전 재산, 제2의 생명 같은 전 재산을 와 바꿔버리는 거야. 이 세상에 중요한 게 천국보다 중요한 게 어디 있어. 영원히 가서 살 곳인데 거기는 이 100만 개를 지구를 다 줘도 못 바꾸는 데야. 거기가 우리를 만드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우리 아버지와 우리 예수님이 우리 천국의 집이 기다리고 있잖아.
그래서 돌아갈 내 고향 하늘나라, 그게 사실이고 맞다 이 말이야. 인정합니까? 빌립보서 3장 20절. 오직 우리의 무엇은 시민권은 어디에 있어? 땅이야 하늘이야? 하늘에 있는지라. 우리의 citizenship이, 시민권이 Kingdom of Heaven에 있다 이게야. 시민권이 천국에 있다 이게야. 확실한 거야. 그러니 천국을 그리워하지 않을 수 있겠는가? 예수님께서 천국에서 오셔서 이런 말씀하시고 천국집 지어주러 가셨는데 여기서 아주 중요한 내용이 하나 있습니다. 누가 10장 20절. 그러나 귀신들이 악한 영들이 너희에게 항복하는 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너의 이름이, 네 이름이 천국의 호적에 기록됐다고 하는 이 자체는 너의 영원한 보장이 된 것이기 때문에 진짜 기뻐하라 이게야. 그 하늘나라에 기록된 내용이 Book of Life, 생명책이야. 요한계시록 21장 27절. 무엇이든지 속된 것이나 가증한 일 또는 거짓말하는 자는 결코 그리로 들어가지 못하되 오직, 여기 또 오직이 나와. 예수님의 어린 양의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된 자들만 New Jerusalem, 천국의 다운타운 같은 새 예루살렘 성에 들어갈 합법적인 권리와 자격과 신분을 받게 되는 거야. 여기에 천국의 법적으로 중요한 두 가지를 말씀했어요. 하나는 하늘의 시민권, 또 하늘의 생명책. 생명책에 이름이 올라가는 이 두 가지는 born again 크리스찬에게, 새 사람에게는 절대적으로 중요한 천국의 법이야. 이 창조의 역사가 내 영혼 안에 실제로 성경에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이 내 속에 실제로 현실화됐고 이루어졌다고 할 때 우리의 위치, 우리의 영혼의 그 신분, 우리 영혼의 거듭난 내 영혼의 그 엄청난 그 법적 권리가, 이 보장이 너무 엄청난 거야. 마태 13장 44절에 천국을 발견한 자, 거듭난 영혼, 천국을 발견한 사람, 그 살아있는 소망은 썩지 않고 쇠하지 않고 없어지지 않는 그 하늘의 기업을 얻기 위해서 진정한 소망을 갖고 이 땅을 살아간다잖아요. 베드로전서 1장 3절에 여러분의 영혼은 어떻습니까? 정말 여러분은 진짜입니까? 새 사람입니까? 거듭났습니까? 여러분의 진정한 소망은 어디 있습니까?